주하 주기들
이대주화 아니에요?
내 맘이에요.
다, 다시 칠까요?
싫어요. 여러분! 근데 이 친구들이 저희 매장에서 거북이로는 분양간 개체 중에 제일 많을 텐데, 그죠?
그쵸.
저희가 한 번도 안 했더라고요, 이 친구들이. 어, 이렇게 약간 귀염, 귀염한 사이즈도 저희 매장에 있지만 좀 더 큰 사이즈도 저희 매장에 있긴 하거든요. 이 친구들은 별거북이라고 합니다. 별거북이가 왜 별거북이게요?
등에 별 모양이 있어서.
등에 별 모양이 있어서? 땡.
아니에요?
응. 뭐게?
몰라요.
나도 몰라. <laughs>
등에 별 모양이 있어서 별거북이 아니에요?
별 모양처럼 등갑이 올라간다고 해서 별거북이 아니야?
몰라요, 저도.
어, 진짜?
별거북이란데요.
음, 별거북이.
별처럼 아름다워서.
어째 왜 저러냐. 어, 여러분, 이 친구들은 별거북이고요. 어, 서식지는 인도, 파키스탄 남동부, 그리고 스리랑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거의 로컬이 나눠지는 거겠죠? 근데 로컬이 나눠지긴 한데 아이들 그 약간 외형상 변화가 많이 뚜, 뚜렷하게 이게 보이지가 않아서 사실은 참 애매하다고 해요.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이제 로컬이 어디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어, 나중에 분양하셔 하실 때 조금 더 깊게 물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이 친구는 인도 별거북이입니다. 인도 별거북이고요. 수명은 오십 년 이상 사는 친구들입니다. 별거북이든 거북이든 다 거의 오십 년 이상, 이제 기본적으로 거의 이십 년 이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십 년까지도 살 수 있다 라는 거를, 그쵸, 알아두시면 되시고요.
오래 살죠.
이 친구들은 다 커도 작아요. 그죠? 한 삼십 센티미터 내외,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내외로 이제 크는 친구들이고요. 어, 아무래도 지금 이 친구들은 거의 hatchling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랄까 정말 탁구공만 해요. 어, 탁구공 정도만 한 것 같고요.
진짜 탁구공 하는데 비교해주고 싶다.
음, 진짜 탁구공 사올 걸 그랬다. 이 친구들은 다른 거북이보다는 조금 더 고온을 이제 요구로 하는 친구들이에요. 지금 저희는 <clears throat> 삼십오 도로 세팅을 해놨는데요. 삼십오 도 정도로 세팅해주시면 되시고요. 다른 육지 거북이들은 한 삼십이 도에서 견딜 수 있는 반면에 사실은 저희가 별거북이 같은 경우에 또 고온 다습을 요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별거북이가 다른 거북이보다는 사육의 노-, 난이도가 조금 더 있는 편이라서 <clears throat> 특히나 분양받으시고, 어, 케어하실 때는 조금 더, 어, 뭔가 세심한 그런 관심이 좀 더 필요한 친구들이고요. <clears throat> 습도 같은 경우에는 hatchling 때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은 물그릇을 씻어놔서 물그릇 넣어주면 되지만 평소에는 별거북이 사육장이나 뭐 다른 애들 사육장에는 다 물을 한 번씩 뿌려주기는 해요. 분무를 해주지만 특히나 별거북이 사육장에는 조금 더 한 번 더.
여기 며칠 정도로 뿌려요.
그쵸? <clears throat> 벽에 조금 더 맺힐 정도로 물을, 어, 죄송해요. 목이 안 나오네. 물을 뿌려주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친구들의 먹이는 어, 저희는 거의 뭐 늘 네 가지 이상 야채 아이들에게 급여해주고 있는 거 아시죠? 지금은 치커리, 적치커리, 애호박, 그리고 청경채, 잎사귀만 주고 있습니다. 어, 별거북이가 특히나 조금 더 뭐랄까 음, 사용 난이도가 있으니까 저는 웬만하면 조금 더 잎사귀 위주로 많이 주는 편이에요. 다른 아이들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주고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항상 이렇게 그 청경채를 사용하면 이렇게 잎사귀 말고도 줄기만 나와요. 그럼 이거는 또 어떻게 사용한다? 저희는 웜이나 귀뚜라미 수분 공급용으로 아주 좋기 때문에 저희는 버리는 게 없습니다. 이렇게 사용하고요. 가정 내에서도 어머니가 된장찌개, 김치찌개 하실 때 어, 들어가는 야채들 있잖아요. 그거 꼭다리 조금씩만 얻어주시면 아이들이 굉장히 또 어, 귀뚜라미나 웜에 좋고요.
어, 눈 떴어.
눈 떴어? 어머나 귀여운 뽀짝해. <laughs> 이 친구들은 <clears throat> 해칠링 때는 잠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봐도 거의 저희가 열두 시에 와서 아홉 시에 가는데 어... 그쵸.
밥 먹을 때 빼고는 다 잠이에요.
네. 밥 먹을 때 빼고는 진짜 다 자요. 그냥 똥 쌀 때 빼고도 그냥 다 자요. <laughs> 정말 잠이 많고요. 움직임이 굉장히 적어요. 근데 이 중에서 지금 가운데 있는 친구가 특히나 움직임이 되게 많은 친구거든요. 그래서 혼자 눈 뜨고 있나 봐요. 이 친구가 굉장히 또 움직임이 많은 친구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다른 거북이에 비해서 좀 기관지가 조금 약한 편이기는 해요. 그래서 조금 더 어, 조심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어, 이 친구한테 가장 좋은 게 또 nebulizer라고 하는 그 감기 치료제 같은 건가? 그런 기계가 있대요. 별거북이를 많이 사육하신 분들은 그거 하나 꼭 있으시면 진짜 좋으실 것 같고요.
비싸지 않아요?
nebulizer 인터넷 쳐보니까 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비싸긴 하죠. 비싸긴 어. 하는데 별거북이 자체도 워낙 고가인 친구들이다 보니까 십만 원 정도의 투자는 이 친구들 건강하게 자라는 데는 굉장히 좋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친구들은 성장 속도가 조금 느려요. 느리기 때문에 좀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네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맞네요. 그 등껍질이 별처럼 모양이 나있기 때문에 별거북이라고 하는 거 맞네요. 매주 왜 네가 찾아놓고 네가 몰라요?
제가 쓴 건데.
응, 왜 네가 몰라요? 왜 그래요? 어. <coughs> 아, 어, 이 친구들은 거북이는 뭐 야행성인 거북이 많이 없잖아요. 육지 거북이 중에는 다 주행성이기 때문에 디쓰리가 꼭 플러스 되어 있는 어, 칼슘제를 주셔야 되고, 아니시면 거북이 전용 그런 칼슘제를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은 생먹이 주는 날이라 디쓰리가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는 그런 네, 어, 생먹이만을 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육장은 최소 이 자 이상을 해주셔야지 좋으세요. 뭐냐, 원체 뭐 이렇게 이런 아이들처럼 소형종으로 자란 애들은 이자에서도 이제 키우실 수 있지만, 사실상 아이들이 그 운동을 하거나 혹시 좀 더 자라가지고 운동을 하거나 이럴 때는 좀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하기는 해요. 거북이들도 돌아다니면서 그 장활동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, 어, 사람이나 생물이나 넓은 공간을 원하고 좋아하는 것은 동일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지금 저희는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랩티바크라고 하는 랩, 어, bark를 사용했는데요. 일반 bark가 이 색, 이거보다 색깔이 조금 더 짙어요. 짙고 제가 쓴 바로는 살짝 뭐랄까 먼지가 좀 더 많아요. 일반 bark가. 그래가지고 저는 랩티바크를 사용하되 이 자 기준으로는 한 두 봉지, 그리고 삼 자 기준으로는 삼, 세 봉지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이거를 저는 물에다가 세 번 이상 좀 빡빡 씻습니다. 왜냐면은 이렇게 bark가 깨끗한 와중에도 거기 개 중에 또 먼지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bark를 사용할 때 어, 랩티바크나 bark나 한 번씩 빨아서 사용하는데, 여러분 그 빨아서 사용하시면은 확실히 이 그 뭐랄까 이거 뭐 이걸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, 여기에 남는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이렇게 막, 어, 먼지나 이런 게 되게 적어요.
먼지.
지금도 이거는 얘네들이 들어온 지 좀 돼가지고 보지만 정말 이게 여기 물드는 거나 먼지나 이런 게 되게 적거든요. 어디를 봐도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어휴 미안해, 어휴 미안해 애기야. 우리 애긴 괜찮아. 아, 먹다 잠들었는데? <laughs> 먹다 잠들었는데? <clears throat> 네, 아무튼 여러분, 음, 바닥재 뭐 뱀베딩, 아스펜 bedding 빼고는 bark 사용하실 때는 한 번씩은 좀 물에 담궜다가 좀 솔솔 바람에 말리신 다음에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어,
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관지가 약해서
그쵸. 기관지가 약해서 먼지 없는 게 가장 좋습니다.
먼지에
어, 그리고 어, 이 친구 말고도 저희가 또 별거북이가 또 있죠.
취약해요.
가볼까요?
또 있어요?
또 있죠.
어디요?
어디기 바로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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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 칸에 있잖아요. 어, 지금 보시면 별거북이 이제 큰 아이들도 있어요. 오늘 또 먹이를 줬더니 먹이 위에서 자는 거 보시면은 굉장히 또 애들이 건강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겠죠. 네, 애들은 확실하게, 어, 관리가 정말 잘 되었을 때 정말 잘 자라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어, 특히나 이 큰 거북이가 밥을 안 먹는다고 해서 돌아왔는데 밥 겁나 잘 먹어요. <laughs> 지금도 밥 앞에서 자는 거 봐요. 얘는 진짜 정말 튼튼한 아이고 정말 잘 먹는 아이인데, 어, 좀 안타깝고 미스테리한 그런 일이에요. 참, 여기도 보시면 이 친구들은 좀 약간 똥 같은 게 이렇게 살짝 보여요. 이런 거는 바로바로 치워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저는 그냥 요새 그냥 손으로 이렇게 다 <laughs> 하고 있는데, 어, 거북이 응가는, 응가 묻은 바크는 바로바로 치워주시고요. 혹시라도 바크가 비었다 하면은 바로바로 좀 채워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그 다음에 아이들 별거북이 같은 경우에 습도 유지가 굉장히 잘 되어야 되기 때문에 습도 유지 겸 해가지고 이제 분무도 좀 자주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그리고 별거북이 이제 습도 유지로 이제 분무를 해주셨는데 너무 많이 습도를 한 것 같다 그러면은 어, 사육장 여기서 잠깐 볼게요. 보시고 저희는 샵에서 이렇게 하는데 이 손가락 하나 내두고 이 손가락 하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, 이 정도보다 조금 더 작게 꽉 껴서 이 정도로 이렇게 환기를 시켜줘요. 그러면 아이들 굉장히 또 좋더라고요. 요거는 한 요 정도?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?
요거는 모든 거북이 다 포함이에요.
<clears throat> 그쵸. 다 해주면 좋죠. 해주면 좋은데 어, 귀찮지 않으시다면 한 번씩은 분무 많이 해주시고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머, 키슬린 게 너무 귀엽다. <laughs>
오늘
오늘 알을 낳았어요, 이 친구가.
거사를 치렀죠.
어, 거사를 치러가지고 힘들 거예요. 네, 오늘은 별거북이에 대한 영상이었고요. 어, 쥬모도 배우는 왓쥬스쿨이 요새 좀 많이 이제 좀 더뎌지고 있죠. 아무래도 좀 할 일이 많아지고 이제 수입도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이라서 음, 굉장히 바쁩니다. 그렇지만 그래도 영상은 꾸준히 올릴 테니까요. 열심히 봐주세요, 여러분. 쭈바!
주기 안 했잖아요.
주기들 쭈바!
다시 가요?
이런. <laughs>